안녕하십니까. 가자가자 하늘궁 영성티비 불로유 김종미입니다. 오늘은 백궁명패에 대해서 간증 자료하고 백궁명패를 직접 체험하신 지지자 사연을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은 하늘궁 백오십삼 회 이천이십 년 칠월 오일자 하늘궁에서 직접 지지자분이, 그 남자분이 어머님을 백궁명패 하면서 겪었던 일화를 어, 저희 하늘궁에서 이렇게 소개한 영상인데요. 저도 이 영상을 몇 번씩이나 봤어요. 너무 신기하고 감동적이었거든요. 대충 내용은 어머님이 갑자기 어, 암 진단을 받고 이틀 전에 음, 하늘궁에 계신 정혜원 분의 어, 추천을 받아서 급히 백궁명패를 해드렸어요. 백궁명패를 해드리고 나서 바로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고 나서 그 발인 현장에서 어, 영정사진에서 어머님의 눈에 붉은 기운이 눈물이 이렇게 보이면서 영정사진이 파노라마처럼 영화의 한 장면처럼 이렇게 막 지난 생들이 사진첩을 넘기듯이 이렇게 보이는 영상을 봤대요. 너무 놀래갖고 주위 사람들도 보고 놀랬고 아드님이 아드님의 아버님도 보시고 어, 놀라셨고 주위에 문상 오신 분들도 보시고 그 현장을 직접 보셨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이분이 하늘궁에 계신 우리 허경영 시인님이 신인이라는 것을 아예 증명하는 그 내용이죠. 그 돌아가신 어머님은 우리 시인님을 시인이라고 인정을 안 하셨나 봅니다. 그래서 아드님이 영정사진을 보고 어머님의 눈이 촉촉히 붉게 아, 이렇게 눈가에 젖은 그 모습을 보고 엄마, 내가 우리 허경영 시인님이 시인이라고 말했잖아. 왜 그 이제 알겠지? 그러더니 어머님이 예, 끄덕끄덕하는 그런 어, 영정사진이 이렇게 영화의 한 장면처럼 이렇게 보여준 거 대답을 했다는 어, 그런 내용입니다. 직접 말씀을 못 하시지만 이미 돌아가신 고인이시기 때문에 그렇지만 눈빛으로 표정으로 이렇게 아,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 감동적인 사연을 보시고 이 우리 허경영 시인님이 아, 신인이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빨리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영상은 백궁명패 체험담 이렇게 <laughs> 어, 내용으로서 어, 읽어드리는 영상입니다. 보시고 어, 축복과 명패는 실과 바늘입니다. 꼭 축복과 명패를 받으셔갖고 현생에서 복을 누리시고 내생에서는 그 복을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축복과 명패 하실 분들은 대천사 윤수영과 불로유 김종미한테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히 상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보신 대로 이거는 제가 너무 급한 나머지 장례식 끝나고 보-, 이거 그 같은 정회원한테 보낸 거고, 제가 살 더 붙이자면 제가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릴 건, 제가 저희 어머니를 볼모로 거짓을 하거나 그렇다고 뭐 살 더 붙이거나 빼지도 않았어요. 이거 있는 그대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를 위해서라도 제가, 예, 제가 간증을, 간증을 해야만, 예, 간증을 해야만 허경영 씨님도 다른 사람이 믿을 것 같아서 직접 나왔어요.
조용해요, 조용해, 조용히. 조용해요.
예, 아, 지렸어요. 예, 제가 모자를 써가지고 <laughs> 저를 못하겠어요. 그렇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처음에 어머님이 병원을 기침을 좀 오래 하셨어요.
꺼라 이거 꺼라. 나는 선풍기 틀.
장기침도 많이 하시고 이렇게 오래 하셔가지고 일단은 저는 맨 처음에 그냥 폐렴 정도인지 알았어요. 그래서 병원에 가셨는데 이게 폐암 말기라고 나와가지고 저희도 놀래가지고 어떻게 어쩔 수 없이 이제 병원에 입원시켜드리고 그래 한 두 달을 계속 치료를 했는데 이게 건강이 더 악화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내일 계속 비상이 걸려 집에 다 대기하고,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식구들이. 그런데 지인 중에서 이순우 그 정회원 분이 저한테 마, 말을 했어요. 백구명패 해볼 생각 없냐. 그래서 그 해서 일단은 너무 오늘 내일 하시니까 두 달 동안 그래서 마음 먹고 했어요. 했고 나서 딱 정확히 유월 이십삼일 날 아침에 저한테 문자가 왔더라고요. 백구명패가 됐다고. 그거, 그걸 안치시켜 놓고 나서 그 다음날 유월 이십사일, 그러니까 그 전에 한번 어머니가 눈을 뜨셨어요. 그리고 뵙고 유월 이십사일 오전 두 시 삼십일 분에 바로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나오신 다음에 돌아가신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장례식장을 하고 어머니 사진이, 영정 사진이 딱 왔는데, 이게 제가 좀 그런 기운을 좀 잘 봤거든요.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 첫날 영정사진 딱 들어왔는데 그 기운이 묘한 거예요. 근데 눈이 또, 눈이 또 빨개요. 사진 속 눈이. 원본은 하얀데 눈이 빨간 거예요. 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첫날은 그냥 이상하게 계속 쳐다보는 시선을 느껴진 거예요. 그 여자 목소리도 되게 들었어요. 같이 있는 지인은 못 들었는데 전 들리는 거예요. 어, 나 못 들니 못 들었대요. 근데 그게 신호 같더라고요. 그거 틱틱틱 자꾸 소리를 내고 제가 그 분향소에 자리 잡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둘째 날 이게 시간이 제가 이렇게 쓰긴 썼는데 원래는 발인 전날 한 열 시 반쯤부터 시작됐을 거예요. 느낌이 딱 근데 이상한 거, 둘째 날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 가까이 가서 사람을, 그 사진 속을 딱 보니까 이게 그냥 사진이 아니라 일단 눈이 살아있어요. 그 또 한 가지 뭐냐면은 이게 쓰리디 아시죠? 완전 쓰리디 안에 들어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엄마 거기 안에 있지 하니까 엄마가 갑자기 사진이 여러 걸 막 겹치는 거예요. 젊었을 때 사진이 숲색 막 변해서 막 변하는 거예요. 나 놀랐어요. 그래서 이게 뭐지? 잘못 봤나 해가지고 속 엄마 거기 안에 있지 하니까 고개를 끄덕이는 거예요. 이거, 이거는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 내가 잠을 못 자서 해서 일단 제가 아는, 어, 후배놈을 불렀어요. 근데 걔도 보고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나도 부르고 또 지인을 부르고 그렇게 불러서 확인을 시켰는데 다들 눈물 흘리고 난리 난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은 이제 뭐 다른 사람들 안 보려고 하더라고요. 뭐 거짓말 같으니까 안 보려고 했는데 딱 보고 나서 이제는 어머님이 저 진관사 거의 안치 되실 때까지 계속 그 모습을 해서 저한테 신호를 계속 그 말을, 말을 못 하고, 못 하시고 계속 누가 엄마나 뭐 손녀 얘기하면은 눈물이 글썽글썽이고 그게 눈을 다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무슨 말은 하고 싶은데 이거 입은 안 떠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있죠. 엄마, 거봐 내가 평상시에 허경영 시인님 믿으라고 했지. 내 말이 맞지 않으니까 시인이 맞다고 말을 고개를 끄덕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엄마가 원래는 오 대 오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믿었어요. 저, 이거 <laughs> 저번에 국회의원 그 선거 때문에 더 안 믿어, 더 안 믿었는데, 그러니까 이번에 딱 올라가시고 나서 고마워 내 말 믿지. 내가 그렇게 얘기했잖아. 어기요? 허경영 신임이시라고. 그러니까 그때서 이제 고개 끄덕이면서 어머님이 너무 슬퍼하지 말라고 이 영정 사진을 통해서 저한테 오, 그 말을 해주려고 오신 것 같더라고요. 너무 슬퍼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진짜로 슬픔이 한 삼십, 아, 팔십 퍼센트 확 감, 그냥 좋은 데 가신 거 아니까. 그리고 나서 제가 백구 명패 힘이 작용하는 것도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맞대요. 고개를 끄덕이는 거예요. 그 아버지도 그걸 보셨대요. 눈물이 글썽이는 거 봤대요. 내가 그랬거든요. 아버지, 이게 마지막 기회니까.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도 그런 얘기 안 믿으시니까. 그래서 오시라고 해놓고 말을 해보시라고 했어요. 근데 아버지 그걸 봤대요. 눈술이 이게 눈물이 이렇게 차는 거를. 그것도 보고 또 다른 지인들도 움직이는 걸 봤대요. 엄마의 사진이. 그런데 진짜 거짓말 아니고 영화 보는 줄 알았어요. 제 눈을 의심했어요. 사진이 계속 바뀌어요. 확 바뀌는데 얼굴이 커졌다 작았다 막 변하는데 저 맨 처음에 제 눈이 이상한 줄 알았어요. 아, 엄마가 사-, 식구들 너무너무 다 슬퍼하니까 이렇게 내려와서 마음을 좀 앉혀준 거예요. 그게 이제 저 유월 이십사일 날 하고 이십오, 이십육, 이십육, 이십칠 날 이뤄진 벌어진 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날 바로, 어, 정혜영 그 이수, 그 이수, 이순우 그분이, 예, 이순우 그분한테 정말 고맙기도 하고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고맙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어, 이영수 그 담당, 명패 담당 그분도 너무 고마웠어요. 너무 수고 많으셨고 너무 고맙고, 그리고 허경영님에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거는 기적이 아니라 정말 하늘나라가 존재하고 있고 허경영님이 존재하는 걸 저는 분명히 봤어요. 하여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어머니는 백궁 가신 거 맞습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네.
백궁명패를 소개해 드립니다. 백궁명패에 이름을 올리게 되면 모든 전생의 업장이 사라지고 윤회를 멈추게 되며 현생의 큰 재난으로부터 해방되며 행운이 오고 사후 백궁으로 갈 수 있습니다. 백궁은 어떤 곳인가? 백궁은 우주의 중심이며 창조주가 사는 곳입니다. 백궁은 모든 것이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백궁에서는 자신의 모습을 자신이 생각한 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현생뿐만 아니라 전생에 인연이 있었던 모든 영혼들과 면회가 가능하며 모든 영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백궁에서는 우주의 모든 별들을 구경할 수 있으며 백궁은 아무런 슬픔이 없고 기쁨만이 가득한 곳입니다.
백궁에 갈 수 있는 인원은 자아달상 천만 내외. 허경영 총재님께서는 지구에 계시는 동안 천만 명 내외를 백궁에 데려간다고 하셨습니다. 백궁명패는 신인 허경영님께서 지구인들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설령 사랑하는 가족이나 연인, 친구가 허경영을 알아보지 못해 백궁에 갈 수 없게 되더라도 대신해서 백궁명패에 이름을 올려주면 그 사람도 백궁에 가게 됩니다. 백궁명패의 사례, 백궁명패의 기적들을 소개합니다. 아들이 새벽 네 시까지 게임을 하며 야식을 엄청 먹어대 몸무게는 백이십 킬로그램 정도가 되었습니다. 게임을 못하게 하자 아들과 마찰이 너무 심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백궁명패를 하자 아들이 게임과 야식을 끊고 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격이 밝아지고 저와의 사이도 좋아졌습니다. 두 아이 중 한 명이 사고뭉치여서 걱정이었습니다. 백궁명패를 하자 나한테 말대꾸하던 버릇이 사라지고 담배꼴초였던 아이가 금연을 하게 되었어요. 말도 톡톡하던 놈이 냉장고에 엄마 사랑해요 라고 써붙이고 용돈도 주었어요. 아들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평소 무릎이 아파서 계단을 내려가려면 한 계단씩 내려가야 했는데 백궁명패를 하고 난 뒤로 그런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딸과의 사이가 좋아지고 가정이 밝아졌습니다. 백궁명패를 한 뒤 남편이 순한 모습으로 변해가고 부진했던 사업도 주문 물량이 늘어가는 신기한 경험을 하였습니다. 작년 유월 말 뇌졸중으로 쓰러지고 걷지도 일어나지도 못하고 허리 중심도 제대로 못 잡고 드러누워 지낸 적이 있습니다. 하늘궁에서 허경영 눈빛 에너지 한 번에 좋아져서 걸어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평소 자살하고 싶다던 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명패를 한 뒤로 아들이 미국 캐디락 회사의 취-, 딜러로 취직되었고 아들 얼굴에 웃음을 찾게 되었습니다. 손자도 아들도 너무 좋아져서 행복합니다. 저희 언니는 평소 늘 귀가 아프고 다른 소리가 안 들리며 윙하고 환청이 들렸습니다. 하지만 백궁명패를 하고 귀가 치유되었습니다. 남편이 소방설비기사 시험을 준비 중이었습니다. 시험 합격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남편이 오십 대 중반이며 직장을 다니고 부모님을 도와드리느라 공부를 많이 하지 못했는데 백궁명패를 하고 시험에 붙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돈 있으면 술값으로 탕진하며 말도 안 듣는 독불장군이었습니다. 그리고 총재님을 비웃고 싫어하는 사람이었는데 남편의 백궁명패를 한 뒤로 남편 성격이 자상해지더니 돈 봉투 백만 원을 쥐어주며 이제부터 돈 벌면 다 주고 애들도 잘 키워줬는데 내가 너무 이기적으로 나만 생각했다. 앞으로는 잘해줄게. 고생 많았다. 라고 위로의 말을 해주었습니다. 백궁명패를 하고 난 뒤 냉랭했던 가정의 온기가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백궁명패를 하고 난 뒤로 꿈에서 네잎클로버 두 개가 보이더니 그동안 못 받았던 외상값을 받게 되었습니다. 모든 일에 마음이 편해지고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병원에서 매번 사 리터씩 물을 빼낼 정도로 복수가 찼는데 어머니의 백궁명패를 하고 사진을 들고 가니 다 회복되셨습니다. 전세를 끼고 갭 투자를 하다가 손해를 삼억을 보았고 전세보증금 세 채를 동시에 반환해줘야 하는 파산의 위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궁명패를 했더니 집 세 곳이 모두 전세가 나가 위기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저희 세입자 중에 몇 달간 월세를 내지 않고 전화를 해도 받지 않고 문도 안 열어주는 질이 안 좋은 세입자가 있었습니다. 백궁명패를 하자 그 세입자는 스스로 이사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와이프가 평소 허경영을 반대했는데 와이프의 백궁명패를 해준 뒤로 허경영을 반대하는 것이 사라졌습니다. 일 년 전부터 저 영감님 배에 길이 오 센티미터의 혹이 생겼고 아파해 했습니다. 하지만 백궁명패를 한 뒤로 혹이 사라지고 저절로 치유되었습니다. 아들이 죽고 난 뒤 가족 분위기가 모두 우울하고 표정이 그늘져 있었습니다. 딸 세 명이 모두 저를 원수 취급하고 협심해서 공격하여 정말 죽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백궁명패를 하고 난 뒤 딸들이 예전처럼 친절해지고 화목한 기운이 집안에 감돌고 있습니다. 취업을 걱정하고 있었는데 백궁명패를 한 뒤로 좋은 곳에 영어 강사로 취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불면증에 걸려서 밤을 꼬박 새고 화를 잘 내고 집중을 못했습니다. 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고 사회생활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저 또한 편히 잘 수 없어 같이 밤을 지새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백궁명패 예약을 하고 돈을 모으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들이 기절할 듯이 숙면을 취하고 성격도 부드러워졌습니다. 남편도 사업이 잘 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황반변성으로 시력을 잃으시고 작년에 장애 육급 판정을 받으셔서 오십 센티미터 거리의 사람을 겨우 알아보셨습니다. 백궁명패를 해드리고 눈이 보이기 시작하고 글씨도 보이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백궁명패 소개를 마칩니다.
백궁명패를 하시고 많은 분들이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